자, 캐럿 노래자랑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애들 어디 갔어?
도전하실 분?
자, 노래하실 분
<laughs>
없겠죠.
상품이요?
상품은 호시
호시가 소고기를 쏜다고 합니다.
아, 뭐 할게요. 자, 노래자랑. 자, 자, 땡! 소고기 없어요.
저요, 저요.
<laughs> 아니, 캐럿 노래자랑이어서 세븐틴.
저도 캐럿인데요.
아니야, 아니야.
저 캐럿 일, 저 일 번이에요.
나 저도 나 캐럿 나 캐럿 구 번인데.
저 일 번이에요.
저도 저도 할래요.
저 일 번이에요.
아, 저 지금 끝나가지고.
아, 뭔 소리예요? 먼저 시작하세요.
아, 진짜.
에이, 무슨 소리예요.
에이, 진짜 치사하다 정말.
네, 치사해요, 저. <laughs>
아,
소고기는 비싸요.
야, 소, 사줄 수 있잖아.
아이, 소고기.
이게 그게 뭐라 할까?
저도 피어난 꽃이 향기와까지. 네, 그래요.
네. 조금 옆으로 가면서 센터
아, 디, 네, 네.
아, 준이 굿즈가 떨어져
주고
아, 디노 발음이 너무 찰져요.
있네.
어, 준이가
다 왔습니다.
준이 거 빨리 주워야 돼요.
바닥에, 네, 준이가 바닥에서, 준이가 바닥에서 천장으로 하트를 날리고
준이 거.
네.
있어요. 어머, 어떡해요.
준아,
어, 홍준이 씨.
빨리 갖다 주세요.
어, 갖다 주세요.
준아 바닥에 있지 마. 바닥 차가워.
입 돌아가. <laughs> 그런데 자지 마.